컨트롤. 이어서 컨트롤. 자, 갑시다. 음, 컨트롤인데 배속맵이라. 이거 그럼 다 죽겠지? 야, 달라붙지 마! 보자. 막았나? 야, 위 앞에 스커지! 어, 이대로 가는구나. 뗄라 했는데 큰일 날 뻔했다. 사거리 안 닿냐? 사거리, 사거리. 아, 저 앉아. 어, 잡혔다. 야! 우와! 야! 야, 너무 가까이 가지 마! 아, 깜짝이야, 씨. 뮤탈, 스커지, 뮤탈. 야, 난, 난 살인다. 잡아라! 나한테 이거 왜 걸었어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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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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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Storm, storm, storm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 한 번 더! 야, 아까 근데 누가 여기다 이템 이미 뿌려가지고 저거. 좋아. 자, 여러분. 기다려보죠. <laughs> 기다리면은, 그래. 탱, 탱크, 뭐, 싱싱한 놈으로 던져드릴게요. 얘가 싱싱해. 아, 풀체력이야. 자, 자, 준비가 되면 말씀해. 어, 어, 온다. 온다, 온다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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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어, 안 돼. 안 돼. 내가 죽여줄게, 대신. 나가자. 야, 이거, 씨. <laughs> 딴 거 하자.